이제 4월 우리 남은 기간 동안에는 저희가 고린도후서 부활절을 잘 마무리하고 남은 기간에는 캠퍼스별 자유본문으로 설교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유본문으로 설교를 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기를 원하고 5월 달 한 달은 가정의 달, 가정의 본문으로 다시 말씀을 저희가 나누기 원하고 6월 달서부터는 요한계시록을 저희가 깊이 있게 강해하면서 더 우리가 이때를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고난의 시대에 찾아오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금 우리는 1년 2개월째 이 코로나 팬데믹이라고 하는 이 전대미문의 삶을 지나가고 있고 코로나의 긴 터널을 고통을 감내하면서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너무나 이 해석하기도 힘든 문명사적이고 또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것 자체가 가끔 아침에 깨어 일어나 보면 이게 사실인가 아닌가 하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우리의 모든 일상이 차단되고 멈추어졌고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그 가치와 소중한 일상들이 비정상적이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소스라치게 놀라게 되는 그런 매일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뿐만 아니라 이 팬데믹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만 경험하는 것이 아니죠. 대한민국만 이렇게 유난스럽게 코로나가 더 확산되는 것도 아니고 인류가, 전 세계가 지금 함께 겪고 있는 고통이라는 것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그것이 팬데믹이죠. 그러나 이 하나님은 이 코로나가 어디서부터 유래가 되었든 뭐 어떤 특정 국가든 지역이든 아니면 인간의 실수든지 혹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리시는 이 징벌이든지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오늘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 가운데서 이 코로나를 통하여 어떤 내가 영적인 교훈과 의미를 또 수용할 것인가, 그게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해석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코로나가 준 아주 개인적으로 유익한 교훈과 또 영혼의 유익이 있다면 이 코로나를 통해서 제가 얼마나 탐욕적이고 또 이기적이고 욕망에 사로잡혔던 사람인가를 알게 해줬다라는 점에서 이 코로나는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사건이라고 저는 해석을 합니다.
우리 인류가 그동안에 추구해오던 세계화와 도시화와 금융화, 또 고도에 발달된 이 문명 기술이 얼마나 잘못된 표준이었는가를 가르쳐주고 깨닫게 해준 그 코로나의 유익이 바로 이런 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만약 코로나가 없었다면 지금도 아마 경주마처럼 옛날처럼 과거의 일상이 정상인 것처럼 살아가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많은 권위자들이, 사회학자들이 이구동성으로 얘기하는 게 뉴 노멀이라고 하는 용어를, 신조어를 만들어낸 것은 새로운 일상이 뭡니까? 새로운 norm이 규범이고 기준이죠. 노멀이 과거의 삶이었는데 이 코로나 이후에 우리의 삶을 만약에 과거처럼 계속해서 살아가면 우리는 공멸할 것이지만 새로운 new normal 기준과 표준에 맞춰서 살아야 되는 그런 문명사적인 사건이 이 코로나의 팬데믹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류는 한 번도 코로나를 비롯한 전염병을 극복하지 못한 사례가 없어요. 코로나와 같은 방불케 하는 흑사병이 있었을 때도 치료제가 개발되고 백신이 개발돼서 다 끝나고 났을 때는 고도로 문명을 발전시키고 과학기술이 발달돼 있었죠. 근대 문명이라는 것도 사실은 현대의 도시는 파리에서부터 시작됐죠. 파리도 전염병을 극복하면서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도시가 위생적으로 구비가 되었던 거죠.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그 도시를 또 추구하고 그 도시화가 아주 이상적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왔던 거예요. 그런데 코로나가 이렇게 도래하니까 우리가 과거에 올바르고 정상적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다 모든 가치가 무너져 버린 거예요. 혼란스러운 거죠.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과도한 이 탐욕과 과소비와 또한 이 욕망에 사로잡히고 부와 권력에 취해서 살았는지 이 코로나가 우리에게 깨닫게 해준 아주 영적인 일침과도 같은 거죠. 이거를 깨닫지 못하고 우리가 또다시 코로나를 극복하고 우리의 일상으로 돌아가려고 한다면 우리는 엄청난 대가와 수업료를 더 지불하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코로나는 반드시 극복될 겁니다. 그러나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것은 우리가 새로운 표준으로 새로운 기준으로 신자유주의와 무한 경쟁을 추구하면서 우리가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추구하던 물질, 물신주의의 그 욕망들을 내려놓지 않고 바꾸지 않으면 더 큰 재앙인 기후변화가 우리를 위협하고 있어요. 전염병은 얼마든지 극복했지만 인류는 한 번도 기후변화를 극복한 적이 없어요. 지금도 이미 진행 중이고, 우리 성도들이 물자 전략을 해야 돼요. 일회용품을 줄이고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지나친 쇼핑을 절제하고 옷이 몇 벌 있는데도 더 사면 안 되고 반찬도 서너 가지면 충분한데 더 일부러 많은 걸 먹고 소비하면서 그걸 다 버리고 일회용품을 줄여야죠. 많이 갖고 있는 것들은 나눠주고 그렇게 해야지만 이 지구의 미래가 있는데 우리가 계속 그동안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한다면 우리의 후손들에게는 미래가 없어요. 이 사명을 세상 사람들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기댈 것이 교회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솔선수범해야 되고 과도한 우리가 절제와 정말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가지 않으면 우리는 이 지금 겪고 있는 고통과 이 모든 방역이 무의미해져 버리는 거예요. 표준을 바꾸세요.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꿔야 돼요. 저는 이 90일의 기적을 하면서 지난 우리 줌으로 저희 남누리 공동체 식구들과 함께 이 큐티 나눔을 하는 가운데 믿음 오순의 안성철 집사님께서 간증을 해주시는 걸 듣고 참 많은 감동을 받았어요. 그 감동의 내용은 이래요. 목사님, 자기가 굉장히 결혼하기 전에 아내도 그렇고 어떤 사건 때문에 가족이 참 힘들게 살았대요. 그래서 결혼하기 전까지 유일한 목표가 돈을 많이 벌고 정말 부자가 되는 것이 꿈이었다라는 거죠. 직장 생활도 성실하게 남들보다 두세 배로 열심히 하고 또 기회가 있어서 사업을 또 따서 사업을 시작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물질의 블레싱과 축복을 해주셨는지 정말 돈을 쓸어 모으는 것 같은 경험도 했대요. 그런데 그때는 예수님을 잘 모르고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잘 몰랐기 때문에 그냥 배운 대로 세상의 표준과 기준대로 정신없이 경주마처럼 살고 새벽같이 나오고 야근하면서 그렇게 돈을 벌었대요. 가정이 넉넉해지고 빚도 다 없어지고 생활은 되게 풍요로워졌대요. 그러나 그 이면에는 많은 희생이 있었어요. 우리 서지영 집사님께서 간증해 준 것처럼 세상의 표준, 구세주가 아니라 백세주를 주인으로 모시면서 날마다 그 술자리 오더를 따는 사람들에 맞춰야 되고 비율을 맞추느라고 자기의 몸이 상하는 줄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서 자기가 사회적인 기반과 성공을 했다라는 거죠. 근데 지난 코로나를 경험하면서 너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혹독한 겨울을 보내게 됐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1년 2개월 동안 일감을 몰아주던 사람이 다 뺏어버렸대요.
전에는 네가 술자리도 함께 해주고 장단도 맞춰주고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해줘서 나를 기쁘게 해주더니 하나님이 마음의 주인으로 들어오시고 복음을 알게 되니까 더 이상 세상의 방식으로 속일 수도 없고 그렇게 할 수도 없었대요. 그걸 놓으니까 한동안은 잘 됐는데 막상 코로나가 당하니까 그동안 쌓였던 마일리지가 있어서 다 빼앗아 버리더래요. 직원도 줄여야 되고 너무 어렵고 혹독한 시련을 내서 지금도 너무 불안하대요. 그래서 할 수 없이 90일의 기적 새벽기도회와 성경 일독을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모든 초점을 맞췄대요. 근데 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대요. 상황이 변한 건 하나도 없대요. 그런데 자기의 믿음이 너무 강하게 오더래요. 성령님이 확신 주시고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또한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나의 방법으로, 내가 구원의 방법으로 너에게 가르쳐 줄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 살고 싶은 마음이, 소원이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적이었던 마음이 하나님 중심으로 마음이 바뀌는 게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는 기적이 아니고 뭐겠어요? 설령 하나님이 옛날처럼 부와 물질을 주지 않더라도 저는 안성철 집사님은 굉장히 하나님과 친밀한 삶을 살 거라고 확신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바로 그거죠. 고난을 고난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이 인간의 실수와 연약함을 통해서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실 때가 있는데 저는 이 코로나가 그것이라고 봐요. 이 코로나의 유예 기간 동안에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과 튜닝하는 시간을 갖지 못하면, 올바른 관계성을 회복하지 못하면 우리는 그 이후에는 더 소망이 없는 삶을 살게 될지도 모르죠. 이 출애굽기는 지금 우리가 생명의 삶 큐티 본문으로 보고 있는 성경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을 다음 주에 나올 거를 제가 미리 발췌해서 설교 본문으로 잡은 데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말씀이 고난의 시대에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죠. 원래 그 요셉이 알던 때에 바로 왕이었을 때는 이스라엘이 행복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요셉을 알지 못하는 바로 왕, 그 당시 절대 군주였고 제국의 나라였던 초일류국이었던 애굽의 왕이 등극하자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영아 살육과 또 그 선왕이 죽자 후대의 왕이 오늘 5장에 등장하는데 그는 바로의 아들이었던 또 다른 바로 왕이에요. 그는 어떤 정책을 펼치냐면 고도로 강력한 이 물신 숭배 사상을 더 장려하고 더 적극적으로 많은 제국의 속국 사람들을 노동 착취함으로 인해서 자신이 스스로 세계 유일한 강대국의 왕이었고 자기보다 강력한 나라의 군주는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방신들을 하나로 다 묶어가지고 애굽에 복종하게 만들죠.
애굽의 신들조차 살아있는 바로왕을 살아있는 신으로 여길 만큼 초강대국의 힘을 거머쥐게 됐어요. 그는 더 많이 가져오는 전리품과 부와 이 많은 물질들을 담기 위해서 피라미드를 국고성과 비돔성을 더 높이, 더 크고 넓게 짓는데 혈안이 됐어요. 그래서 보니까 히브리 노예들이 200만이니까 그들을 착취하고 그들에게 고난과 고통을 주어서 그들의 희생으로 피값으로 피라미드를 아름답게 진 거예요. 마치 오늘날 로마에 가면 관광객들이 찾는 콜로세움, 그 로마 원형 경기장은 오늘날에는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이라면 절대로 로마를 가서 콜로세움은 안 가요. 그 이유는 타이투스 장군이 로마 이스라엘을 정복했을 때 수많은 유대인들을 노예로 잡아다가 그 도로와 원형 경기장을 짓는데 희생을 시켰기 때문에 민족의 수치였죠. 마치 그런 것처럼 이 지금 누리고 있는 바로왕의 모든 부와 귀와 명예와 성공은 누군가의 희생을 통해 가지고 그렇게 빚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고통이 너무 극에 달하자 모세와 아론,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원망하며 기도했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면 왜 그렇게 이런 고통 가운데 우리를 내버려 두시는가? 근데 그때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 민족을 구원해 주겠다. 그 구원의 내용은 이렇다. 지금 바로에게 가서 너희가 우리를 해방시켜 3일 길을 걸어가서 광야에서 절기를 지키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셔서 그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라. 그거는 쉬운 문제가 아니었죠. 우리가 그렇게 선포하더라도 세상 사람들이 그 말을 수용할 리가 만무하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은 꼭 모세와 아론이 그렇게 말하라고 명령을 했어요. 그 순종하는가 안 하는가를 하나님은 보신 거죠. 그 본문이 5장 1절에서 14절에 있는 내용이에요. 1절에서부터 3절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1절에서 3절 시작. 그러고 나서 모세와 아론은 바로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들을 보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위해 절기를 지킬 수 있게 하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가 대답했습니다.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야 한단 말이야. 나는 여호와를 모르니 이스라엘도 보내주지 않겠다. 그러자 그들이 말했습니다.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저희가 광야로 3일 길을 가서 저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 드릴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그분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저희를 치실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바로는 꿈쩍도 안 했죠. 당연한 거 아니었죠. 그 당시 가장 강력했던 또 가장 고도의 물질 사회와 또한 이 풍요로운 나라를 만들었던 바로가 히브리 노예들을 내보낼 리가 이유가 없죠. 그는 얼마나 아주 탐욕스럽고 아주 극악무도한 군주였는가. 4절서부터 14절에 있는 모든 내용을 한 구절 한 구절 읽어보면 굉장히 잔인한 왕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바로를 영어로 말하면 파라오라고 그래요. 파라오. 오늘날 이 바로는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세상의 표준, 세상의 질서인 파라오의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세상이 요구하는 건 뭐예요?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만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를 보내달라고 하니까 너희들이 정신이 나갔구나. 시간이 많아서 한가로우니까 너희가 이런 요청을 하는구나. 감독관을 부르고 애굽 감독관과 또 백성들 사이에 중재자였던 이스라엘 작업반장들을 다 소집해가지고 이런 명령을 내리죠. 할당량은 변한 것이 없지만 똑같이 벽돌을 너희가 생산해야 되지만 너희에게 매일 공급되는 집을 주지 않겠다. 집이라는 것은 벽돌을 고대 사회에서 만들 때 내구성과 견고하게 만들기 위한 하나의 중간 소모품이죠. 집을 빼고 벽돌을 만들면 쉽게 허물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그 집을 이 바로 왕이 계속 공급해 줬기 때문에 그 거대한 건물들을 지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만약 집을 주지 않고 할당량은 그대로고 생산량은 맞춰야 되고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형벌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누구만 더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이스라엘 작업반장은 중간에 껴서 너무나 고통스럽고 힘든 시간들을 보내는 거예요. 그루터기라도 다 모아가지고 뿌리까지 다 해서 모으는 데만 반나절이 다 가는 거예요. 당연히 생산량을 못 맞추죠. 대량 생산을 못 맞추니까 체벌이 따르는 거예요. 바로가 불러서 감독관과 작업반장을 저주하고 그들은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가지고 악평을 하고 저주를 하고 그리고 때려서 죽이기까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을 얘기했더니 하나님이 더 고통스럽게 자기 백성들을 하는 것을 보게 된 거죠. 하나님이 이 고통과 이 아픔과 눈물, 슬픔을 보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고통에서 해방시키고 구원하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고통스럽더라도 이 고난을 이겨내야 되며 반드시 너희들이 광야에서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머물고 있던 익숙하던 그 표준의 땅 애굽을 떠나야 한다는 거예요. 무슨 대가와 무슨 지불이 있더라도 죄의 자리, 과거의 자리, 슬픔의 자리, 눈물의 자리를 떠나지 않으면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해도 우리의 삶의 근본적인 변화는 없는 거예요. 왜 예수를 믿고 세상 속에 있으면서 내 삶이 변하지 않을까? 왜 예수 믿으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조롱과 손가락질을 당할까? 옛날에 어떤 집사님이 긴 오랜 시간 동안 저에게 상담을 요구했어요. 상담의 내용은 이거였어요. 목사님, 술을 끊고 싶습니다. 담배도 끊고 싶고 정말 교회 생활도 열심히 하고 싶은데 솔직한 제 마음은 세상도 좋습니다. 제가 왜 이런 마음을 드는지 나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교회 봉사도 하고 교회 많은 사역도 하는데 내 이 설교를 들을 때마다 신앙 양심이 찔려가지고 고치고 싶은데 고치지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아프더라도 끊어야 됩니다. 두 주인을 섬길 수 없고 세상도 좋고 하나님을 좋다라는 것은 우리의 정체성이 아니죠. 어떤 대가가 있을 것입니다. 손해도 있을 거고 아마 사람들이 싫어하기도 할 거예요. 그러나 그 자리를, 익숙하던 자리를 떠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려면 예배가 예배다워지지 못할 거예요. 그건 결단이죠. 그 결단이 없으면 우리는 바로와 같이 되는 거예요. 파라오의 지배를 받으며 노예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히브리 사람들이 노예입니까? 바로가 노예입니까? 제가 봤을 때는 세상의 가장 높은 권력과 높은 위치, 성취와 물질을 소유했다 할지라도 바로는 행복한 사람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설령 높은 위치에 올라간다고 한들 그 높은 위치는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 것이며 일시적인 것인데다가 그 높은 곳을 내가 올라가고 성공을 소유했다 할지라도 그 순간 그 사람은 그 성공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자유하지 못하는 거죠. 물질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이런 물질의 노예가 되는 사람들은 늘 탐욕과 욕망과 소유욕에 빠져가지고 경주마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왜 그만두지 못했냐니까 낙오될까 봐, 뒤처질까 봐. 대한민국에서 남자로 살아간다라는 것이 인정받고 성공하는 것인데 그 소유를 놓치면 내 정체성을 잃어버릴까 봐 경주마처럼 달리는 거예요. 자기가 달리면서도 왜 달리는지 몰라요.
세상은 그렇게 정신을 못 차리게 만드는 거예요. 마치 파라오의 시스템처럼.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사람들은 계속 자신의 시스템을 우리에게 강요해요. 그 표준에 맞추라 그러고. 근데 믿는 사람도 세상에 속해 있기 때문에 직장 생활도 하고 돈도 벌어야 되지만 우리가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되면 두 마음과 두 주인을 품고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진정한 행복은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진정한 행복은 성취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머금을 때 우리가 행복해지는 거예요. 자유로워지고. 그래서 하나님은 파라오의 질서를 저항하고 거부하고 떠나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하나님의 나라로 나오라는 거죠. 더 시간도 안 주고 더 옥죄고 할당량도 줄이지 않고 더 고통을 주지만 하나님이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 저와 여러분들을 골탕 먹이려고 이런 재난을 주셨을까? 저는 좀 해석을 달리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멈추어 서 있는 것은 머무르기 위해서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잠시 멈춰져 있는 거예요. 세상의 기준으로 봤을 땐 이것이 무모한 짓 같고 세상의 기준으로 봤을 땐 경제적이지 않고 생산적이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진정한 행복을 누리려면 하나님의 자녀이면서도 과거의 표준대로 살아왔던 지난날의 삶을 철저히 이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 회개하고 자기를 비우고 하나님의 것으로 충전되지 않으면 우리 일상이 회복되지더라도 우리의 근본의 삶은 바뀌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떠나야 되는 거예요. 예배 시작은 세레모니에 있지 않아요. 예배의 핵심은 찬양이 아니에요. 세상으로 가던 길, 세상의 주인을 섬기던 그 길을 멈추는 게 예배예요. 내가 만약에 공부를 하는 학생이라면 1등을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과 경쟁하기 위해서 열심히 도서관에서 학교에서 공부하고 하지만 우리가 다른 예배자의 삶이라는 것은 세상과 똑같은 방식으로 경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주일을 성수하기 위해서 학원을 멈춰야 되고 또한 예배 시간을 성수하기 위해서 사적인 것도 멈춰야 되는 거예요.
내가 세상의 방식으로 계속 달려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그 길로 가면 불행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불행하게 두기를 원치 않으세요. 그래서 때로 우리를 고난의 아픔을 통해서라도 그 길로 가던 것을 막아주시고 멈추시고 보호해 주시는 거죠. 요즘에 인터넷에 회자되고 있는 것 가운데 굉장히 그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는 옛날 버전을 우리가 다 초등학교 때 이미 다 알고 있는데 새로운 버전이 나왔대요. 어느 날 토끼가 학교에 이제 수업을 받으러 가는데 그날이 시험 날이었어요. 근데 토끼가 거북이에게 하도 느리게 오니까 얘, 너 오늘 나랑 경주하자. 왜? 나는 원래 느린데 너랑 경쟁이 안 돼. 지난번에도 너가 이겼잖아. 그랬더니 아니래. 또 하재. 그래서 했는데 토끼는 손살같이 가서 학교에 도착했대요. 그런데 거북이는 내가 경쟁이 안 된대도 쟤는 왜 저러니? 그러면서 엉금엉금 기어가면서 이 학교 이 들에 핀 여러 가지 꽃들과 기웃거리고 대화도 나누고 인사를 해요. 너 이름이 뭐니? 나는 민들레야. 너는 이름은 뭐니? 나는 채송화야. 너 이름은 뭐야? 나는 장미꽃이지. 뭐 이렇게 계속 엉금엉금 그래서 굉장히 늦게 도착을 했대요. 거북이가 오자 시험이 시작됐대요. 시험 문제를 주시면서 선생님이 그렇게 말해요. 시험 문제가 학교 정원에서 올라오면서 있는 꽃 이름을 쓰시오. <laughs> 토끼는 빵점 맞고 거북이가 100점 맞았다라는 거죠. <laughs> 이 말이 뭐예요? 속도가 늘 미덕은 아니에요. 여러분, 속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방향이고 방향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이죠. 예배의 핵심은 뭐냐면 나의 것을 내려놓고 세상의 신, 다른 우상의 신을 섬기지 않겠다고 하는 하나님 앞에서의 선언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애굽의 땅을 떠나라고 하는 거예요. 불가항력적이니까 이제 6장서부터 마지막 40장까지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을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그들을 해방시켜주는 장면이 엑소더스, 출애굽기죠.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어렵고 힘든 고난의 세월이지만 하나님과 함께 진정한 예배자가 되기 위한 산통임을 깨닫고 이 재난의 시대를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예배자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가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목숨 걸고 생명 걸고 예배를 지키고 사수하면 우리가 예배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예배가 우리를 지켜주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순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또한 대면 예배와 비대면 예배가 어찌하든지 접속해서 하나님의 생수의 강물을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